대한민국이 전쟁의 틀을 깨버릴 신무기들을 공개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지난 시월 십팔일 첫 공개된 서울 아덱스에서 지금까지 감춰뒀던 여러 괴물 무기들을 공개한 것인데요. 이 때문에 내심 한국을 한수 아래로 보던 군사열강들까지 한국의 국방기술력에 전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무기들이 공개됐기에 이렇게 난리가 난 것일까요? 이런 와중에 중국과 러시아가 일본을 침략했습니다. 시월 십팔일 오전 여덟 시 중국과 러시아의 군함 십여 척이 일본 북단의 쓰가루 해협을 돌파했습니다. 쓰가루 해협의 위치는 홋카이도와 일본 본토의 사이입니다. 한마디로 일본 영토 한가운데를 지나쳤다고 할 만한데요. 영해 사이의 비좁은 공해를 아슬아슬하게 스쳐 지나가 국제법으로는 문제가 없었으나 누가 보더라도 일본의 군사력을 조롱하는 군사도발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동북아에서 전쟁 가능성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시월 십구일 독일 해군 군함 바이에른이 미 해군의 연안 전투함 두 척과 함께 남중국해에 진입했습니다. 이로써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서유럽의 모든 주요 국가들이 반중전선에 가담한 것인데요. 이처럼 지금 동북아의 정세는 인류 멸망을 논하던 냉전보다 뜨겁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이 자주국방을 위해 다른 나라들도 못하는 새로운 군사무기를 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대한민국이 동북아 주변국들의 위협을 느낄 만한 전략급 신무기를 공개해 한국의 전쟁 억지력을 늘리기 위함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혼란한 국제정세를 단번에 정리할 한국의 신무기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월 십팔일 항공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서울 아덱스 이공이일에서 여러 무기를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공개된 무기 하나하나가 심상치 않습니다. 소형 자폭무인기부터 우주에 설치하는 인공위성까지 정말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기업에서 공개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다양한 무기가 공개됐는데요. 그러나 군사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최신 무기 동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기에는 뭐가 대단하고 의미가 있는지 파악하기 쉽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 아덱스에 공개된 한국 무기는 가히 역대급이라 할 수 있는데요. 먼저 공개된 것은 한국의 신형 훈련기입니다. 이 차세대 기본 훈련기는 소리개라고 하는데요. 소리개는 솔개를 뜻하며 영어로 블랙카이트라고 하는데요. 국산 기본 훈련기 케이티 원 웅비를 대체하기 위해 만들어진 차세대 기본 훈련기입니다. 케이티 원 웅비는 전장 십 점 삼 미터, 전폭 십 점 육 미터, 전고 삼 점 칠 미터의 이인승 단발 프롭기입니다. 동시에 대한민국 최초의 순수 독자 개발 항공기인데요. 천구백구십일 년 씨제이 일 호기가 초도 비행에 성공했고 이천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양산되어 국군에 납품되었습니다. 기본 훈련기 전술통제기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무래도 시작부터 시대에 떨어지는 프롭기로 제작됐다 보니 현대전장에서 생존성이 낮을 뿐 아니라 조종사 육성에도 적합하지 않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또 훈련기의 개발과 양산에 십 년이 걸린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도 활약할 수 있는 차세대 기본 훈련기는 먼저 개발되어야 합니다. 소리개는 전장 십일 점 육 미터, 전폭 십일 점 이 미터, 전고 사 점 칠 미터에 천육백 마력 수준의 출력을 낼 수 있도록 제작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특이할 만한 점은 세계 최초로 전기 추진 유인항공기를 개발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연료 대신 다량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이를 전기 모터로 운영하는 방식을 채택했는데요. 장단점을 논하기에는 아직 따져봐야 할 것이 많지만 다른 국가들이 시도하지 않는 것을 시도해 볼 수 있을 만큼 대한민국의 항공기 제작 기술이 발전했다는 점만 보더라도 그 의미는 남다릅니다. 그런데 이후 공개된 무기에 해외 방산 기업들이 충격을 받았는데요. 바로 한국이 틸트로터 무인기를 개발한 것에 더해 양산까지 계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틸트로터 무인기 엔아이 오백 브이티는 일반 헬기와 달리 로터 블레이드의 회전축이 수직과 수평을 오가며 자유자재로 전환할 수 있어 이착륙 시에는 헬기처럼 수직 이착륙을 할 수 있고 수평 상태에서는 고속 비행을 할 수 있는 항공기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미 해병대가 사용하는 브이 이십이 오스프리인데요. 브이 이십이 오스프리는 전장 십칠 점 오 미터, 전고 육 점 칠 미터, 자체 중량 십오 톤, 최대 이륙 중량 이십칠 톤에 최대 시속 오백육십오 킬로미터인 수송기입니다. 미국이 계획했던 초수평선 상륙작전의 핵심 전력이기도 한 이 헬기는 수직 이착륙 능력을 통해 항모나 상륙함 같은 함정에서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또 고속기동 능력 덕에 강력한 침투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터의 위치를 전환하는 과정에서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고 이 때문에 생존성이 떨어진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더해 잦은 고장으로 잘 쓰이지 않게 됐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은 이 오스프리의 문제를 파악하고 틸트로터기의 개발 방향을 이착륙 능력과 고속기동 능력을 살린 무인정찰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민간용 일 톤급 무인 틸트로터기 티알 백과 군용 티알 육십을 제작해 관련 세부 기술을 획득했습니다. 한국산 틸트로터 무인기 엔아이 오백 브이티 역시 이런 목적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엔아이 오백 브이티는 틸트로터 기술과 하이브리드 추진을 복합적으로 적용해 미국의 오스프리보다 정비성이 높고 고해상도 영상 감지기 등 우수한 장비를 탑재해 정찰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를 통해 후방지휘부에서 전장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으며 또 다른 탑재 장비인 지상 이동 표적 자동 추적 능력을 통해 작은 화력 통제기로도 쓸 수 있습니다. 이는 정말 대단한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세계 최강인 미국도 시도하지 못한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브이 이십이와 같은 틸트로터기의 문제점을 개선한 도심 항공교통수단 유에이엠 기반의 차세대 틸트로터기의 개발을 발표했습니다. 도심 항공교통수단 유에이엠은 전기 추진으로 운영되는 차세대 수직 이착륙 이브이톨입니다. 국내에서는 현대, 한화, 카이 등이 개발 및 진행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점은 세계 최강을 자랑하는 미군보다 한국산 유에이엠의 성능 재현이 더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유에이엠은 틸트 로터 기반이기 때문에 고속 기동이 가능하고 전기 추진을 바탕으로 했기에 소음이 낮고 로터의 수직 수평 전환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군용으로 전환하면 브이이십이와 같은 기존 틸트 로터기의 단점을 거의 보완한 차세대 군용기나 마찬가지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한국은 네 종류의 이브이톨을 선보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각기 지휘형, 공중강습형, 의무형, 화물형인데요. 이 파생형들이 전부 군에 배치될 경우 우리 육군의 기동 능력이 현재 미군을 뛰어넘을 수 있을 정도로 강화될 것입니다. 이번 아덱스에서 주목받은 한국의 차세대기 중 많은 이들의 관심을 가진 무기가 둘 있습니다. 하나는 장기 비전으로 제시한 무인화 에프에이 오십이었고 다른 하나는 경량 공격 헬기 엘에이치에이를 이용한 유무인 복합전투 능력의 구현이었습니다. 엘에이에이치는 엠디 오백, 비오 백오, 에이에이치 원 에스 코브라 등의 구형 헬기를 대체할 우리 군의 차세대 군용 헬기입니다. 전장 십사 점 오 미터, 전폭 삼 점 구 미터, 전고 사 점 사 미터, 최대 이륙 중량 오 톤, 최대 시속 삼백이십사 킬로미터로 그리 크거나 빠르지 않지만 그만큼 싸고 저렴해 이백 대 이상이 군에 도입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경공격 헬기다 보니 무장이 너무 빈약해 생존성이 떨어진다는 비판도 받고 있는데요. 이번에 한국이 공개한 것은 엘에이에이치의 미래작전 능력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유무인 복합체계 멈티를 공개해 이 비판을 잠재웠습니다. 이번 발표에 따르면 엘에이치에이는 소형 자폭 무인기의 플랫폼으로 운영되게 되는데요. 천검 미사일 등을 발사하는 발사관에 소형 자폭 드론을 탑재두었다가 적을 타격하는 것입니다. 이는 미 고등연구계획 다르파가 제시했던 소시티의 핵심 무장인 저가형 순항미사일 엘씨씨엠과 비슷한 개념인데요. 자체 비행이 가능한 저가형 공격 무기를 이용해 보다 먼 거리에서 적을 정확히 타격하는 능력을 확보해 유인 플랫폼의 생존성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동시에 탑재될 드론의 정찰 능력을 부여해 전투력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헬기가 이백 대나 배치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군의 사단 여단급 제대의 감시정찰 능력과 원거리 타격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될 텐데요. 이렇게 되면 여단 지휘부가 전방의 적지에 대한 참수 전술을 시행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에프에이 오십 무인화 역시 상당히 핫한 이슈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오리엑스가 거의 완성된 마당에 비싼 유인 전투기를 무인기로 개조할 이유가 없다는 의견을 제시하셨는데요. 이러한 의견은 지금 상황에서만 보면 그리 틀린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숙련된 공군 조종사 부족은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 공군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세계적인 추세이며 비교적 짧은 사정거리의 공대지 무장으로 적을 타격하기 때문에 생존성이 낮은 경공격기를 유인기로 운영하는 것은 여러 문제점을 낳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가오리엑스와 같은 스텔스 무인기는 스텔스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 외부 무장창을 사용할 수 없어 작전 지속 능력이 크게 떨어지고 공대지 작전 역량이 심하게 부족합니다. 이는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 같은 유인 스텔스기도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문제점인데요. 그래서 스텔스기를 대량으로 보유한 미국조차 스텔스기와 함께 움직이며 공대지 임무를 수행할 다양한 형태의 전폭기를 운영 중입니다. 따라서 부족한 조종사를 케이에프 이십일이나 에프 삼십오 에이 같은 고가치 자산에 집중하는 한편 생존성이 떨어지는 경공격기를 무인화해 공대지 임무를 수행하는 보조 플랫폼으로 활용하는 것은 상당히 선진화된 전술입니다. 또한 이 어려운 일을 한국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적을 공격하는 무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적을 찾아내고 추적하는 데 필요한 감시정찰 자산 역시 현대전에 꼭 필요한 핵심 무기라 할 수 있는데요. 이번 아덱스에서 한국 방산기업들은 감시정찰 전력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차세대 중형정찰 위성을 선보였습니다. 현재 한국의 우주전력은 하루가 다르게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일일 국군의 날에 공개된 바 있는 아나시스 투 군사정찰 위성처럼 위성 전력이 추가되고 있으며 시월 이십일일 진행하는 누리호 시험 발사로 알 수 있듯이 자체적인 우주 발사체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누리호의 발사가 성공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수년 안에 자체적인 액체 추진, 고체 추진 우주 발사체를 확보하는 게 확실시 될 정도인데요. 이번에 공개된 차세대 중형정찰 위성은 이런 국산 발사체에 실려 우주로 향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주로 올라간 위성들은 지난 구월 삼십일 현판식을 가진 공군 우주센터 등의 통제를 받아 핵미사일, 초대형 방사포 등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여러 위험 요소들을 상시 감시하게 될 것입니다. 그 종류도 다양한데요. 현재 운영 중인 아나시스 투와 사이오 사업을 통해 획득될 여섯 개의 사위성뿐 아니라 군용 통신위성, 케이피에스 운영을 위한 지피에스 위성 등을 군이 독자적으로 보유하고 운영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사업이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한국의 군사력은 지금보다 더 높은 위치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자님의 현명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